앞으로 여러분들은 지금 나한테 배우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여러분은 이 율법에서 우등생 되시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을 내가 율법의 우등생을 만들어 드렸는데 하찮은 사람법 계명의 우등생이 여러분을 사회 경험이 없는 사람 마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취급하면서 속았다는 취급을 하면 여러분이 받아들이면은 여러분들은 아직도 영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이 길은 여기는 영적의 길과 육적의 길, 길을 같이 사는 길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육세상은 사탄이 장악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인 삶과 육적인 삶을 같이 교육하고 있는 건데 지금의 육적인 세상은 하나님의 육적인 세상을 못 받아들이고 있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육적인 지식은 올바른 하나님의 율법에 의한 육적인 세상이야. 그게 아까 내가 말한 칠 년 면제와 차라리 의사들을 그냥 나라 차원에서 하나님의 그 십일조 올림제물 갖다가 줘서 그 사람들이 치료하게 하는 길이 제일 낫다. 그럼 이것밖에 없겠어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 지상천국을 만들어버릴 수 있지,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해가 좀 되세요? 내가 이걸 계속 더 많이 알려주면 사탄들도 자기가 하늘에서 왔다는 거 인정하려고 자기 공약에다가 자꾸 뭐를 씌워서 지키잖아. 이거 내 공약이다 하면서 뭐 월 뭐 이백만 원 주겠다, 백오십만 원 주겠다, 이걸 가지고 막 자기 거라고 널리 퍼뜨리잖아. 근데 저는 퍼뜨리진 않잖아요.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사탄들도 귀담아 들을 거 아니야. 어? 좋은 방법인데? 공무원 철밥통한테 돈 계속 연, 공무원 연금이면 돈 몇백씩 날라갔는데 이걸 의사한테 주면 무료로 치료할 수 있다고? 얼마나 좋아. 문화가 팍 바뀌어. 이해하시면 되죠?